어서오세요, 메야. 어서와요. 와, 그럼 물교 랩 엄청 높겠는데요? 물교 랩이 어떻게 돼요? 엄청, 엄청 높겠다, 물교. 교역 랩이 엄청 높겠는데? 높네. 저는 견습인데. 아, 그렇게 많이 했는데 전문 2라니. 비상 뽑으면 이것보다 훨씬 더 빨리 갈 수 있겠지? 네. 비상으로 하려고요. 비상이 가장 무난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두 번째 배도 한참 후에 나올 듯. 그래요? 아, 근데 이 3000에 이제 다 돼가야죠. 지금 2445에 다 돼갑니다. 그러면 배를 전부 다 만들 수 있겠군. <laughs> 하하, 까주가 없어서. 지금 까주가 3600개. 까주가 3600개예요. 한 포밖에 안 샀는데. 멀었다, 아직. 까주가. 그래서 그렇게 까주깡을 하지 말라고 막 말리는구나. 까주깡 해서 엄청 후회하던데. 중범 초템은 무조건 있어야 되죠. 그러려면 까주가 있어야 돼. 첫배 오면 검자가 와서. 어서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놈의 중범. 왜요? 범선 만들지. 엄청 뿌듯하지 않을까요? 용맹, 비상, 점진, 균형 다 있으면.
어머, 해적이다. 어머, 이거 해적 맞죠? 뭐지? <laughs> 이렇게 대놓고 있는 거 처음 본다. 이렇게 대놓고 있는 거 처음 봐요. 헐? <laughs> 이게 뭐 하는 사람이죠? 대박. 근데 제가 지금 방금 체의를 했는데. 오, 대박. 저거 처음 봐요. 저렇게 있는 거. 왜 저 앞에 있지? 어서오세요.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다. <laughs> 진짜 놀랬네. 브금도 좋은 거 많네. <laughs> 저렇게 대놓고 있는 거 너무, 너무 봐. 처음 봐. 어, 왜? 상주인데 영비늘? 어, 네, 그 랜스리스님 제가 여기 그룹챗에 그거 올렸어요. 그 발렌일에 앞에 대놓고 해적 있어가지고. 일리아 앞바다에 있어요. 일리아 바로 앞에. 그 일리아 바로 앞에 격투기 양성소 있더라고요. 빨간 색깔. 배가 그냥 덩그러니 있더라고요. 아, 깜짝 놀랐어요. 아, 요 그룹챗에 올린 거 못 봤구나. 발레닐 앞바다. 바로 앞에 있어요. 일리아 앞에.
조금 해양이 좀 짜요. 교역도 그렇고 항해도 그렇고 짜. 명장 찍으면 배 있잖아요. 공짜로 한번 이렇게 소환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 배 부서졌을 때. 물교 전문 채널이요? 아니요. 저는 잡식입니다. 저는 잡식이에요. 저는 많아요, 캐릭이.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파트가 물교 전문이 아닙니다. 저 물교 초보예요. 저 물교 지금 2467일밖에 안 돼요. 초보입니다. 물교 초보. <laughs> 같이 우리 힘내요. 아, 이놈의 물교 끝이 없다. 이놈의 물교. 중범 처음 갖는 게 제일 힘들대요. 두 번째부터는 쑥쑥 나온대요. 처음에만 힘들대요. 처음에만. 처음에 인내하고 우리 힘냅시다. 경범선. 저 곧 있으면 호위함 하나 나와요. 근데 경범선은 아니에요. <laughs> 와, 고생길. 진짜 문이 열고 들어오셨군요. 경범선이 6억 정도 하죠? 응, 맞네요. 경범선. 맞네. 중범 하나쯤 있어야 돼요. 하나쯤 있어야, 아, 검사 좀 해봤다 할 수 있지. <laughs> 그럴 수밖에 없죠. 이거 기획한 거 자체가 완전, 완전 노가다인데. 컴퓨터를 끌 수가 없어.
우리 서버는 판정이 안 후한가? 판정이 후한돼서 이제 놀다가 이 아시아, 지금 이 한국 서버처럼 판정 엉망인 이 여기서 붙으면 다 지는 건가? 와, 징그러워. 7천. 와, 체력이 7천 넘다니. 와, 너무 징그러워요. 너무 징그러워. 네, 샤이는 귀여우면 다야. 귀여우면 다긴 하지, 샤이가. 안 돼. 여기 어디 서버게요? 어디 서버게요? 어디 서버게? <laughs> 절대 안 가르쳐 줄 거지롱. 땡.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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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어디 서버게요? 절대 안 가르쳐 줄 거지롱. 아니에요. 맞추면 제가 서버 공개할게요. <laughs> 땡. 아, 왜? 엄청 가까웠어요. 정답에서. 엄청 정답이 가까웠습니다. <laughs> 아, 왜? 이거 42렙이에요. 42렙. 방탄입니다. 땡. 발레노스 일체 땡.
땡. 발렌스 삼체 땡. 아! 아! 발렌투 맞아요. <laughs> 발렌투. 발렌투입니다. 발렌투였습니다. 저는 거의 발렌 서비 있어요. 발렌시아. 저는 거의 발렌 서비 있어가지고. 발렌시아 2채널. 호미. 이거 하고 재갱해야겠다. 42렙이기 때문에 방탄입니다. 저는. 순위를 어떻게 받더라? 여기 있다. 도인 32야, 채집. 대박. 어떻게 했다네, 저거를. 도인 50이라니. 도인 50이라니. 부럽다. 저 점심 뭐 먹을까요? 닭가슴살 no no. 저 어제 달콤 라떼 치킨? 멕시카나? 이거 봤거든요. 한번 먹어볼까? 냉채족발 달콤 라떼 치킨 18,000원이네. 너무 비싸. 왜 이렇게 비싸? 18,000원이면 반 치킨 두 마리를 먹겠는데? 냉채족발. 아, 맞다. 저번 냉채족발 먹으려다가 다 팔렸다고, 품절됐다고 전화 와가지고 못 먹었는데. 됐다. 시켰다. 시켰습니다. 그때 한번 냉채 족발도 그렇고 그 중국집에서 파는 그거 있잖아요. 그거 뭐지? 팔보채였나? 그 가운데 겨자 소스 있고 그 주변에 해물 같은 거 있잖아. 양장피? 그거였나? 그거 부어서 먹더라고요. <laughs> 먹기 너무 힘들었어.
근데 양장피 그 겨자, 양장피 그 겨자 있잖아요. 그 겨자 빼고 있잖아요. 따로 있잖아요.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근데 그 겨자 있잖아요. 이렇게 그릇이 약간 오목하잖아요. 가운데에만 겨자가 많고 그 가쪽에 있잖아요. 가쪽에는 소스가 별로 안 묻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먹었을 때 괜찮더라고요. 그 그릇이 엄청 크더라고요. 약간 좀 오목해, 그릇이. 옛날에는 겨자를 먹을 줄 몰랐는데, 와사비하고. 그러니까 무조건 와사비 같은 거 다 빼달라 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크니까 와사비 맛을 알아버렸어. 그리고 와사비를 먹게 되니까 겨자도 먹게 되더라고요. 사람들 냉면에 겨자 소스 뿌리고 막 이런 거 어릴 때는 이해를 못 했는데 크니까 이해가 가. 크니까 이해가 가. 이 입맛이 변해요, 이게. 음, 진짜 어릴 때 그 짜장면 집에 양파랑 그거 주잖아요. 단무지하고. 양파 집어 먹는 게 이해가 안 갔는데 크니까 이해가 가. 크니까. 크니까 입맛이 진짜 변해요. 그치만 저는 매운 걸 못 먹기 때문에 저는 중국집 시키면 짜장면을 먹습니다. 짬뽕 못 먹어요. 짬뽕 못 먹어. 옆에 있는 애 있잖아. 짬뽕 먹는 거 몇 숟가락 국물만 떠먹지 짬뽕 자체를 못 먹어요. 매워서. 근데 저는 짜장면 먹고 옆에 있는 애 이제 짬뽕 국물 몇 번 떠먹고. 아, 짜장 싫어해요? 어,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러네요. 거의 다 맨날 중국집이면 맨날 짜장 먹었겠다. <laughs> 중국집 아이로 태어나 중국집을 열자. 어, 2500개 찍겠다. 음, 중식이 약간 볶고 하는 거 엄청 많다고 하던데. 손목 안 아파요, 그러면? 이 웍 같은 거 엄청, 이렇게 손, 물이 엄청 간다고 하던데. 웍 같은 거 막, 손으로 막, 이렇게 막 하잖아요. 웍질이라고 하나? 그걸? 맞나? 그 불도 엄청 뜨거워가지고 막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중식하면. 아이고, 저쪽으로 돌아가야 되네.
근데 이거 바꿔요? 이거 한기 바꾸는 게 이득이에요? 저 맨날 이런 거 뜰 때 그냥 스킵하거든요. 아, 사는 게 이득이에요? 이거 그럼 이거 그냥 그대로 스킵할게요, 그럼.